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로 신용조회업 인허가를 통해 개인신용정보사업과 기업정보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Nice평가정보의 배당금 전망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Nice평가정보는 기업정보 제공 및 컨설팅, 개인신용정보, 자산관리 부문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으로 채권 회수 대행, 개인신용정보 및 솔루션 관련 매출이 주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Nice평가정보는 14년 연속 결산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최근 매우 높은 배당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 향후 실적 전망 등을 확인하며 앞으로도 높은 배당 성장률을 보일 수 있을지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Nice평가정보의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 4월 30일 기준 Nice평가정보는 10,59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6,300억 원이고 코스피 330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52주 최고 주가는 12,000원이고 최저 주가는 8,030원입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약 33%를 차지하고 있고 최대 주주는 나이스홀딩스입니다. 다음은 Nice평가정보의 과거 배당금 지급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Nice평가정보는 2023년까지 14년 연속으로 결산 배당금을 지급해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과거 배당금 변동을 보인 적도 있었으나 2013년 이후 2023년까지 매년 배당금 상향을 보여온 기업입니다. 특히 최근 5년 동안 평균 16.5%의 배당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매년 40원이 넘는 배당금 증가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이 상향되면서 배당 수익률도 높아져가고 있고 주주 환원율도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3년 11월에는 자사주 소각도 결정하면서 주주 친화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2023년 Nice평가정보는 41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으며 배당 수익률은 4.2%를 보인 바 있습니다. Nice평가정보의 최근 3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2.9%이고 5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2.3%입니다. 과거 평균 배당 수익률은 매력적이지 않으나 배당금이 매년 증가하고 있고 현재 주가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배당 매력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Nice평가정보의 배당 정책 및 배당금 지급일에 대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Nice평가정보 배당 정책은 2025년까지는 2022년도 배당금 수준을 하한으로 각 사업연도 배당 성향을 30% 이상의 안정적인 연결 배당 성향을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해당 사업연도의 경영실적 및 현금 흐름, 향후 사업 전망 및 투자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배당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연결 기준 배당 성향의 30% 이상을 유지한다는 배당 정책은 주주 친화적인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Nice평가정보는 1년에 한 번 결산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2023년 배당금은 지난 2024년 4월 17일에 지급을 한 바 있습니다. Nice평가정보의 과거 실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Nice평가정보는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변동성이 있는 실적을 기록해온 바 있지만 변동폭이 크지 않고 적자를 기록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기업의 시가총액이 6천억 원인 것에 비해 실적은 그리 높지 않다고 생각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Nice평가정보의 실적 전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에는 전년 대비 영업이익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나 순이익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만 감소폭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에는 영업이익 및 순이익 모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어 향후 배당금 흐름은 과거와 마찬가지로 증가하는 흐름을 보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미 높은 배당 성향을 보이고 있고 실적 성장의 폭이 둔화될 것으로 생각되어 높은 성장률을 보이기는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Nice평가정보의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증권사들은 2024년 Nice평가정보의 배당금으로 한 주당 400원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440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증가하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되지만 배당 정책에 의거하여 최소 370원 이상은 지급할 것으로 보이고 과거 높은 배당 성장을 보여온 만큼 2024년에도 소폭 성장을 보이지 않을까 싶기 때문입니다. 2024년 1월 이후 발표된 컨센서스에 따르면 Nice평가정보의 목표 주가는 12,000원입니다. 현재 주가 대비 13.3%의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금융회사들과의 연계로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점점 마이데이터 사업의 규모가 커지고 있는 만큼 신용정보 사업의 규모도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마이데이터 사업자들은 신용정보협회에 가입을 해야 하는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 예고된 만큼 이미 신용정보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Nice평가정보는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개인신용정보 및 기업정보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보이고 채권 추심 부문에서 성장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Nice평가정보 주가 대비 기대 배당 수익률은 3.77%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의 배당 수익률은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으나 5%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 상황이라면 적립식 투자가 가능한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Nice평가정보 배당금 전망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